안녕하세요, 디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케아를 갈까 하는데요. 그래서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가지만 가서 보고 괜찮은 제품들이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출발을 했는데 여기 꽃이 너무 예뻐서 한번 구경할까 하고 왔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음료수도 사고 갈 예정인데 일단 제가 커피를 너무 많이 먹어서 커피 말고 버블티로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 메가커피는 버블티에 그 아몬드로 우유를 변경을 할 수 있더라고요. 짜잔! 제 버블티 아몬드 우유가 나왔습니다. 이제 제가 이케아로 도착했는데요. 여기는 일 층이에요. 네, 일 층부터 뭔가 분위기가 다르지 않아요? 네, 일 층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올라갑니다. 제가 몇 층인지 모른다고요? 여기는 몇 층이지? 여기는 뭐 하는 데이지? 여기는 심지어 유니클로나 그런 같은 곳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일단 입구를 찾다가 어디지 어디지 하다가 나갈 뻔했습니다. 아, 여기는 이 층이구나. 나가지 않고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요. 들어가면 여러 가지 것들을 다 꾸며져 있어요. 근데 한 번에 눈에 너무 예쁘게 들어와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소파를 너무 원하는데 근데 제 원룸에 작아서 소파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는 밖에 마침 밖에 있는 것처럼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화보구라고 해야 되나? 꽃을 놓는 데 있잖아요. 그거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가격도 괜찮고 저렴하고 예쁘고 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천오백 원인 것 같은데 다이소에 가면 한 천삼, 천오백? 이천 원에 조그만 것들이 있잖아요. 딱히 크게 예쁘게 보이지도 않은 것 같아요.
저렴한 것들이 너무 많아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물통인데요. 물통 치고는 너무 예쁘고 집에 막 그냥 놓고 놔둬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뚜껑을 열고 막 닫고 그거는 조금 불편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씩 이렇게 닫고 열어야 되다 보니까. 근데 너무 예뻐요. 그리고 또 공부할 방 같은 방인데 책상이 있고 예쁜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의자가 앉기에는 너무 편한데 그리고 움직이기도 하고. 근데 이런 같은 것들은 제가 봤을 때 여기보다 다이소에 더 쌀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마음에 든 것들은 하나가 이거인데요. 컵이 많으면 혼자 살아도 컵이 좀 많잖아요. 여기에다가 걸어두면 조금 정리가 잘 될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컵을 여기저기 놓다 보니까 컵을 못 찾을 때도 있거든요. 근데 두 명이나 세 명 사는 사람들은 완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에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이 층처럼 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 이것도 가격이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가다가 이렇게 개인 방가 발견됐어요. 뭔가 들어오자마자 신나는 기분? 다 보라보라하고 뭔가 예뻤어요. 근데 제가 게임을 못해가지고 조금 아쉽긴 했죠. 그리고 예쁜 이렇게 아, 뭐라고 해야 되나, 꾸밀 수 있는 것 같던데요. 이거를 막 누워서 잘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가격도 괜찮게 조금 저렴한 것 같았어요. 그리고 욕실을 꾸밀 것들은 진짜 괜찮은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욕실을 진짜 예쁘게 꾸며놨죠. 이거 다 하나씩 하나씩 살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짜잔! 애기들이 있어요. 이거는 세 가지, 네 가지인가? 아이고, 어떻게 이거 붙여놨대? 너무 예쁘죠? 귀엽고. 제 조카들 하나씩 선물해주고 싶은데 머니까 아쉽네요.
근데 색깔이 막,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있으니까 제 집에는 막 어울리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애기도 아니고. 근데 볼 때마다 막 기분이 좋죠. 애기들이랑 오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짜잔. 이거는 너무 예뻤어요. 안녕. 이제는 가다가 음식점이 나왔는데 일단 음식점으로 와봤어요. 여기는 약간 미국식 같은 음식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케아 오시면 꼭 음식을 드셔보세요. 괜찮은 것들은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연어 스테이크랑 그 닭고기를 사봤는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촉촉하고 너무 맛있어요. 둘 다 맛있었어요. 밖을 보면서 여기에서 먹고 조금 쉬었습니다. 먹다 보면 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잠깐 먹방을 찍었어요. 한국 분이시면 배가 부르지 않으실 수 있으니까 꼭꼭 거기에 공기밥을 추가로 할 수 있거든요. 공기밥을 챙겨오세요. 공기밥이랑 같이 드셔야 조금 배부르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 맛있게 먹고 다시 구경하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이렇게 조명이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너무 예쁘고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살펴봤는데 구천 원이라고 써 있었거든요. 구천구백 원이라고. 근데 이 조명이 구천구백 원이 아니라 알다 보면 그 위에 있는 것만 구천구백 원인 것 같아요. 제가 그거를 잘못 아는 것 같아서 다시 그거를 얘기를 해야겠다 싶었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구천구백 원에 이런 같은 거 있어도 뭔가 좀 의심하잖아요. 너무 싸니까. 네, 그거 빼고는 저렴하게 이런 것들도 있었어요. 이렇게 예쁜 조명이 있었는데, 네, 이거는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있는데 가격은 칠천 원이고 예쁘고 집에 꾸미기도 괜찮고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원룸 사는 분들은 이런 같은 것들을 이렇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지 않을까요? 그리고 여기는 꽃들이 너무 많은 데인데요. 봄이라 그런가 제가 꽃을 원래 좋아해서 그런가 너무 눈에서 꽃들이 딱딱딱딱딱 나왔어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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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가지고 집에 꾸미기도 좋고 너무 예쁜 것들이 진짜 많아요. 다이소에 꽃들이 있는데 근데 다이소 꽃들은 뭔가 퀄리티가 좋지는 않고 그리고 뭔가 꽃처럼 생기지는 않았어요. 대부분이 막 이상한 이상한 것들도 많고 집에 막 꾸미기에는 엄청 좋지는 않아. 여기는 퀄리티도 좋고 너무 예쁘고 진짜인 것 같아요. 근데 대신 가격은 조금 비싸겠죠? 여기는 정리되어 있는 가격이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밑에는 꽃들이 다, 다 하나씩 있어요. 저는 이 핑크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예쁜 꽃들이 많은데 담을 수는 없죠.
근데 이 핑크는 가격이 한 삼천오백 원인가? 조금 비쌌어요. 조금 싸면 살 텐데 지금 딱히 놓을 데도 막 없고 하니까 일단은 구매를 안 했어요. 그래도 놓아봐야 조금 분위기를 알 수 있잖아요. 여기에 넣어볼게요. 근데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제품들이 너무 많은데 막 몇 층까지 막 있어요. 집을 구겨, 꾸며볼까 하시면 여기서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꼭 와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에는 밑에서 아이스크림을 싸서 먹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아이스크림도 이거는 천오백 원인데 맛있고 가격도 나쁘지는 않아요. 밑에 내려왔으니까 이렇게 그 로또가 있는 거예요. 당첨이 많이 됐다고 하니까 일단 하나 사갑니다. 이렇게 제 이케아 브이로그 영상이 끝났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